대한민국의 최고 아이롱펌 전문의.
안녕하세요. 미용인의 좋은 친구 이재영의 피부철학입니다. 오늘
교육 신청 받고 있습니다.
가장 중요한 게 아이롱이야. 이 뒤에서 이렇게 잡잖아. 잡아가지고 우리가 보통 앞으로 이렇게 올리잖아. 그치? 얘가 좀 가벼우면 좋잖아. 그러니까 귀를 생각을 해서 얘를 빗질하고 해갖고 앞쪽을 한번 봐봐봐. 그럼 얘가 튀어나와 있어. 요거 정리해야 돼. 이 뚜껑하고 얘만 연결하면 돼. 응? 제일 앞에서 요 부분. 그러면 여기가 빵 살잖아. 얘는 좀 처져 보이잖아. 요거 한 부분 천지 차이가 나. 그리고 여기도 한번 딱 보고 얘가 너무 단발 같은 느낌이 있으면 이렇게 올려서 한번 쳐주고. 제일 많이 한단 말이지. 50대, 60대 중반, 50대부터. 그래서 지금 같은 작업을 하더라도 말릴 때 뿌리 쪽은 따뜻하게 말리고 끝은 찬바람으로 말리고.
얘는 수분을 좀 가둬주는 역할을 하고 얘는 뿌리에 수분을 날려주는 역할을 하고.
그렇지. 이 머리는 그로스 건강모하고 손상모만 있으면 돼요. 이게 액상 단백질, 어? 끝자락 손상모 바르시고, 손상모라도 여기는 더 퉁퉁하게 끝으로 가면 갈수록 얇게, 그런 게 중요해요. 뿌리 쪽 여기 곱슬이 좀 세고 모발 자체도 건강해요. 같은 건강모라도 통통하게 듬뿍 축축하게. 그래서 지난주도 풍년이도 <laughs> 그랬는데 <laughs> 그것도 좋은 거야.
유튜브 나갑니다. <laughs>
이 오빠야가 쓰담 쓰담 이렇게 내가 처벌 처벌 흘리고 있으면 쓰담 쓰담. <laughs> 그치? 이렇게 여기는 PPT만 뿌렸잖아. 손. 어때?
음, 아, 네네.
매직이잖아. 가볍게 해야 되잖아.
아, 네네.
녹일 일 없다고.
매직이다.
그래? 중간. 어때?
음, 음,
끝. 어때?
음.
됐다고. 속부터 말려주세요. 따뜻하게. 항상 1cm, 2cm를 넘기지 말자. 우리 지금 모델님이 머리가 아까 건조했었는데 연화하고 윤기가 좀 좋지 않습니까? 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계속 모류 방향 결대로 움직이는데요. 앞머리 여기 떨어지는 부분 얘 따로 항상 섹션 나눠서 앞머리만 정성껏 잘 예쁘게 잘 해도 둘, 셋, 덮개 하나 둘 셋, 덮개 하나 둘 셋, 덮개 하나 둘 셋, 마무리 덮개 하나 둘 셋 이러면 다 마릅니다. 요렇게 탱글하게. 우리 지금 원장님 제가 지금 아이롱 하는데 이 땡김이 있어요 없어요?
없어요.
없어. 그치?
초보가 하고 안 하고 이 땡김이 느낌 틀립니다. 섹션 항상 옆에 top 섹션 얇게. 여기 다시 보세요. 내가 아이롱 할 부분 하나, 둘, 중간, 뜸. 여기가 중요해요. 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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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뜸. 마무리, 뜸. 하나, 둘, 셋. 수분이 날라가. 아, 수분이 좀 많았구나. 조금 더 갖고 있고 돌리고. 얼추 다 됐어. 이렇게 했을 때, 됐네. 이렇게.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중간. 이게 튀어나오는 거는 뜸이 안 들어온 거죠. 튀어나오는 게 없어야 됩니다. 그래서 천천히 하라는 거예요. 어? 빨리 돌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해야지 탄력 있는 22mm가 나온다는 거지. 빨리 돌리면 처진다는 거야. 튕겨 나오는 게 없어야 된다고. 한 방에. 앞머리도 마찬가지고 한 방에.
너무 텐션이 장력이 들어가면 잘 안 감겨요. 힘 빼고.
아이롱 말아봤어? 안 말아봤어?
걸리진 않는데 원래?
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아이롱 감을 때는 처음에는 텐션이 들어가야 되는데
한 번도 안 해봤으면 안 되고.
네네.
한번 감기 시작하면 그때 힘을 빼버리고 감는 게 훨씬 더 편해요.
아, 원래 하면은 잘 힘을 안 주는데 이게 지금 내가 너무 떨려가지고.
아이롱 해봤어? 말아.
이게 할 때 보면 이거를 너무 세게 당기니까 여기 빡빡하게 당기잖아요.
언니가 숱이 많아서 언니는 C컬만 나와도 괜찮거든? 그러니까
아, 그래서 잘 꼬닥꼬닥하게 가는구나.
그러니까 잘 안 돌아. 예, 여기가 힘이 빠져야 돼요.
손 조심하세요.
나 저거 앨범 좀 빼야 돼.
어제 적응하셨어요. <laughs> 이제 안 떨어져. 많이, 많이 먹어요.
<laughs>
아니야,
난 아까 자기 떠는 거 생각하니까 기가 막힌다, 기가 막힌. 응? 그 보통 일이 아니지. 어? 강사님들이 이런 거 할 때 보통 일이 아니야. 이렇게 하고 얘 컬이 여기서부터 시작됐다? 그러면 이렇게 잡고 멈춰. 이렇게 얘를 계속 빼면서 얘 그러다 보면 컬을 무너뜨릴 수가 있단 말이야.
음,
저는 있는 그대로 해요. 밑에 뭐 말거나 그러지 않고. 이 원장님 머리 20mm로 말았죠. 중간, 아니 22mm로 말고 중간에 20, 밑에 20mm 말고 그랬을 거야. 위에는 다 22mm로 말았다. 우리 중화하면서 막 신이시여 쳤잖아.
음, 네.
그지? 중화할 때 딱 나오잖아요. 항상 이거 하면 안 된다고. 어? 뭐냐면 아까 할 때 이렇게 했다고. 아이롱 할 때 이거 뿌리는 것도 연습 되게 중요해요. 이거 이런 거. 이게 아이롱 할 때도 중요하지만 예, 중화할 때 과하면 무게감에 처진다. 안개 분무 펼쳐가면서.
네. 자, 여러 명이 손을 댔지만 연화가 정확하고, 그리고 우리 원장님들의 기본적인 실력이 있어요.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이렇게 했잖아. 들한테 항상 이게 전달을 해줘야 돼. 언니 그냥 파란 머리로 날릴 것 같으면 그냥 에센스 한 번 더 발라라. 근데 네가 오늘 어디 화사하게 가고 싶어. 컬링 에센스를 발라라. 우리 잡지책 머리보다 너무 예뻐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해놓고도 너무 예뻐. 이 컬링 에센스 발라가지고 샤방샤방 이거 얼마 예뻐. 커트 얼마. 우리 원장님들 우리 만족하지 않아?
너무 예뻐요.
오늘 교육? 열라 박수. 그리고 마무리 줘 손님. 우리 다 같이 수고한 거야.
유튜브로 성남 365 삐삐처럼 TV 시청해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